그대 보내고 멀리 가을새와 작별해 그대 떠나 보내고 돌아와 술잔 앞에 앉으며 눈물 나누나. 그대 보내고 아주 지는 별빛 바라볼 때 눈에 흘러내리는 못다한 말들 그 아픈 사랑 지울 수 있을까? 어느 하루 비라도 추억처럼 흩날리는 거리에서 쓸쓸한 사랑하여 고개를 숙이며 그대 목소리 너무 아픈 사랑도 사랑이 아니었음을.
어느 하루 바람이 젖은 어깨 스치며 지나가도 내 지친 시간들이 창에 어리며 그대 미워져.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이제 우리 다시는 사랑으로 세상에 오지 말기. 그립던 말들도 묻어버리기. 못다한 사랑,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너무 아픈 사랑은
얼굴이 많이 망가졌다.
사랑이 아니었음을.
네.
한번 식탁에 이렇게 해보려고.
어? 계속 키나? 계속 키는가?
야, 금방 따라해.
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랬지. 님이 아니면 못 산다 할 것을. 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랬지. 망설이다가 가버린 사랑. 마음 주고 눈물 주고 꿈도 주고 멀어져갔네. 영원히 먼 곳에 망설이다가 님은 먼 곳에.
마음 주고 눈물 주고 꿈도 주고 마저갔네. 눈먼 곳에 영원히 먼 곳에 망설이 님은 먼 곳에 마음도 주고 눈물 주고 꿈도 주고 마저갔네. 영원히 먼 곳에 망설이 님은 먼 곳에. 힘들어가는데 함께 할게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우리 한자리에 모였죠.
무엇도 부러울 건 없죠. 어두운 밤이 더욱 고와질수록 그대 아름다운 그 마음도 잘 보여요. 우린 강해요. 쓰러지지 않아요. 포기하지 않아요. 세상 벽에 부딪혀 주저앉고 싶을 때도 오늘 믿어주는 그대 또 내게 힘이 돼. 그대 그대 곁에 내가 있어. 우린 혼자가 아니야. 나의 곁에 네가 있어. 우린 여기에. 우린 강해요. 쓰러지지 않아요. 포기하지 않아요. 세상 벽에 부딪혀 주저앉고 싶을 때도 오늘 믿어주는 그대 또 내게 힘이 돼. 그대 그대 곁에 내가 있어. 우린 혼자가 아니야. 나의 곁에 네가 있어. 우린 여기에. 그대 곁에 내가 있어. 우린 혼자가 아니야. 나의 곁에 네가 있어. 우린 여기에. 시작! 박상현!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여러분들.
2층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내년에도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원래 이렇게 티타임 해요? 59분이 9시인데. 오, 또 노래 부르네.
좋아요. 이 시간은 진짜 그 다음 스케줄에 전혀 지장 없는 분들만 계셔야 돼요. 진짜예요. 노래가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
처음 왔어요.
편하게 움직이세요.
예, 처음 왔어요.
그대를 생각하는 것만으로 그대를 바라볼 수 있는 것만으로 그대의 듣는 것만으로도 기쁨을 느낄 수 있었던 그 말들, 그대는 기억조차 못하겠지만 이렇듯 소식조차 알 수 없지만 그대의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눈물이 흐르곤 했었던 그 말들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대를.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대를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대를. 보신 분들은 더 마음이 열려 있으신 분들, 그렇게 이해해도 되죠. 근데 우리가 그죠? 아니야, 좀 더 보시다 보면, 아, 나하고 성향이 다른데 그러실 수도 있어요. 우리가 조금 잘못 알고 있는 게 공인이라는 말 있잖아요. 이거는 우리 국민들이 세금을 내잖아요. 그 세금을 녹으로, 그러니까 월급으로 받아먹는 사람들이 공인이에요. 근데 연예인들을 공인이라고 오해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에게도 이제 그래요. 저는 우리 팬들이 너무나도 제가 뒤늦게 만난 너무 가슴 절절히 사랑하고 감사해하고 고귀하게 생각하는 우리 팬분들인데, 제가 음악하는 사람이기 전에 창작자로서 저의 가치나 저의 생각을 피력하는 것은 아마 앞으로도 있을 것 같아요. 그것이 불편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불편해 하신다고 억지로 저를 이뻐해 주실 필요는 없어요. <laughs> 이런 거 있어요. 우리 다 그래요. 누군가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떤 예술가가 어디에도 누구라도 비판할 수 있는 것이 예술가다. 그래서 그 자유로움 때문에 창작을 할 수가 있다. 그것이 이해가 되고 받아들여 줄 수 있는 팬분들이 아마 남아 계실 거다. 제가 처음에 <laughs> 그런 얘기 좀 드린 적이 있던 것 같은데, 저는 여러분들의 다양한 생각, 다양한 성향, 다양한 취미 다 저는 받아들입니다. 제 거 강요하라고 절대로 말하지 않을게요. 진짜입니다. 저 약속 지키겠습니다. 지키겠습니다. 저는 이후에 소담하게 소극장에서 만나는 것도 감안하고 있습니다. 그때 되면 이제 공연장 문 열면 사람들이 안 와서 아, 어떡하지 뭐 이럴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렇지만 양심이 허락하는 행위를 제가 할 수 있게끔 도와주셔서. 여러분, 무전장, 무진장, 무지하게 사랑합니다. 다시 길을 나서네. 다시 너를 만나네. 다시 길을 찾았네. 너의 손을 잡았네. 막막한 어둠이 다가와도 괜찮아. 무서운 시간이 날 불러도 괜찮아. 새롭기 위해 이 고뇌의 시간은 많이 더 아프고 더 나아지기 위한 몸부림의 고통을 견뎌나가는 우리. 그래 우린 다시 너와 나의 빛으로 길을 밝히고, 그래 우린 다시 또다시 이 길 끝까지 가리. 다시 길을 나서네. 다시 나를 만나네. 다시 힘을 내야지. 너의 손을 잡고서 답답한 벽에 가로막혀도 괜찮아. 변질된 힘에 가로막혀도 괜찮아. 다시 서기 위해 이 질곡의 시간은 많이 더 아프고 더 나아지기 위한 몸부림의 고통을 견뎌나가는 그대. 그래 우린 다시 너의 촛불로 길을 밝히고, 그래 우린 다시 또다시 이 길 끝까지 가리. 그래 우린 다시 너와 나의 빛으로 길을 밝히고 그래 우린 다시 또다시 이 길 끝까지 가리. 그래 우린 다시 너와 나의 촛불로 길을 밝히고 그래 우린 다시 또다시 이 길 끝까지 가리. 우린 다시, 우린 다시, 우린 다시. 감사합니다.